달링들과 함께라면 뭐든 할 수 있지.
그녀를 위해서라면.
싸우러 갈 시간이야. 그런 실력으론 날 이길 수 없을걸?
출동 완료. 먼저 진입한다.
후회하게 될 것이다. 물러서지 마라.
발악은 끝났나요? 절 이해할 마음이 없는 자들 납득시킬 필요는 없죠.
불가능에 도전해보자고. 슬슬 끝내볼까? 일격에 꿰뚫어주지.
금방 끝장내줄 거야.
내 재능에 나도 가끔 놀란다니까. 자자, 패자는 퇴장하라고. 친구들과 하는 모험도 꽤 재밌는걸? 끝을 모르는 사막의 힘. 우리의 곁에 있어.
맡겨두라고. 청장 권한으로 명령한다. 최대 출력으로 공격하라!
각오하라고.
더 상대해야 할까요? 어리석군요. 끔찍할 정도로.
두렵다면 도망쳐라. 올바른 길로 인도해주지.
또 무슨 일이 벌어지려나?
하! 슬슬 항복하는 건 어때? 기동병기 시스템 접수! 가자, 지크프리드.
내 재능에 나도 가끔 놀란다니까.
돌아가기 위해서 아직 멈출 수 없어.